기상청의 기상예보에 따르면 올여름 온도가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돼 불볕더위로 인한 농업인의 건강관리에 주의가 요구됩니다. 여름철 한낮에 논밭과 하우스 등의 악조건에서 오랜 시간 농작업을 하면 두통과 어지러움 등 온열질환이 발생하기 쉬우며 방치할 경우 생명까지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. 폭염 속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한낮에 작업을 할 경우 반드시 이 인 이상이 함께하여 비상상황에 대처해야 하며 규칙적인 수분 섭취와 낮 시간 농작업 피하기, 그늘에서 휴식하기 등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. 또한 농작업자에게 온열질환이 발생하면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작업복을 느슨하게 하여 체온을 내려주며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일일구로 즉시 연락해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. 농업인께서는 여름철 안전수칙을 잘 준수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농작업을 하시길 당부드립니다.